사계절 중 일조 시간이 가장 긴 계절은 언제일까요?
하루 십오 분 정도 햇볕을 쬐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 D가 만들어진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피부에 독이 되는 자외선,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세상 사는 고민과 지혜를 모아 모아 기상캐스터들의 유쾌한 날씨 생활 토크쇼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이번 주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죠?
안녕하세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오늘도 저희가 화요일 오후 세 시에 이렇게 녹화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네.
유튜브 라이브쇼를 통해서 저희 녹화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채팅창에 들어와 있어요.
네.
지금 자주 보이는 이름들이 이제 있죠.
아, 맞아요.
네. 이영호님, 이진호님, 영화배우 김수현 캐스터가 있는데, 와.
이영호님.
전혀 이제 거리가 멀죠.
<laughs> 네. 아, 용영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뉴페이스 분들도 많이 보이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이제 저희에게 궁금한 점들 물어보시면은 중간중간에 저희가 성의 있게 대답을 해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뭐든지 다 대답해 드리는
어.
네.
거예요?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많이 올려주세요.
뭐 첫사랑 이런 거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네.
아.
<laughs> 궁금하신 점들 있으시다면 계속해서 올려주세요.
<laughs> 네.
오늘의 주제를 먼저 발표를 좀 해볼게요.
네.
봄철이 됐잖아요. 좀 따뜻해져서 참 좋기는 한데 이제 저는 또 문제가 있어요.
왜 그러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 이 아프세요?
<laughs> 네.
이빨?
아니.
그게 아니라 해를 많이 보다 보니까 기미 주근깨가 또 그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네. 아. 아, 윤유라 캐스터 되게 좋잖아요, 피부.
맞아요.
이게 다 가렸어요.
아.
<laughs> 오늘의 주제 뭘까요?
일.
저 알아요.
자외선!
아, 내가 하려고
<laughs>
맞습니다.
했는데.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이제 봄철이 되면은 자외선 때문에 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네.
사계절 중에 가장 그 일조 시간이 긴 계절이 바로 봄이라고 해요.
어.
어, 생각 같아서는 여름이 좀 길지 않을까.
네.
그쵸.
네.
근데 여름보다 무려 백 시간이나 더 길다고 해요.
어,
일조 시간이 봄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봄이 되면은 많은 분들이 또 주근깨로 고민을 많이 하실
음,
맞아요.
텐데 아무래도 많이 신경을 쓰이잖아요. 우리 캐스터분들은 뭐 피부 관리나 뭐 자외선 차단 이런 거
네.
음.
특별한 본인만의 관리 있을까요?
어, 저는 그냥 타고난 피부가 있어서.
아, 근데 그건 솔직히
네?
<laughs> 그죠, 그죠.
인정. 피부가 제일 좋아.
네.
<laughs> 우리 중에 제일 좋아.
저는, 전 약간 홍조만 아니면, 근데 이제 여- 예, 자외선 때문에 홍조가 좀 심해질 때 있거든요.
네. 네.
그럴 때는 미스트를 좀 뿌려주는 편이에요.
네.
그게 너무 열이 올라오니까.
아.
그거 좀 가라앉히는 효과?
아.
그런 거 좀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네, 자외선 차단제의 중요성 정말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게 쉽게 안 지켜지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
그냥 정말 왜 여자들 같은 경우는 파운데이션에 자외선 차단제 기능 들어가
네.
네.
있잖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그런 제품들 바르는 <laughs> 정도?
아, 저도 사실 그러면 메이크업을 회사에서 하잖아요. 이대로 그냥 가요. 그럼 여기 자외선 차단제 기능이 있겠지 생각하고 그냥 가는
어.
아.
편이에요.
그렇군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그 동안이잖아요.
네.
오늘 왜 이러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최고, 최고
역시!
아, 동안이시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나도.
네.
각질 제거를 일주일에 한 두 번씩 하고요.
네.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집에서 꼬박꼬박 하고 있어요.
어.
수분 공급이
음.
어.
확실히 되다 보니까 어, 피부 좋아졌네라는 소리 많이 들어요.
네. 아, 피부가 좋아져요, 확실히.
네네네.
어, 저도 좀 요즘에 주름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음.
네.
<laughs> 그래서 팩 일단 일주일에 각질 제거 한 두 번 하고 팩을 정도 두 번 이상?
<laughs> 음, 음. 맞아요. 한번
알겠습니다. 네.
웃을 때도 여기
해보세요.
네.
이렇게 잡고 주름살 안 생기게.
음.
<laughs>
사실 저희가 한 피부씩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민망하긴 하지만 어, 피부 관리 어떻게 하세요?
네.
라고 물어봤을 때 연예인분들 특히 뭐 물을 자주 먹습니다.
네. 아, 네네.
네.
혹은 잠을 푹 잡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자외선 차단제 충분히
음.
음.
발라줍니다. 이런 얘기 꼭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정도로 중요한 것 같은데요?
특히 장시간 노출되잖아요, 자외선에.
그러니까, 음. 네.
네.
그러면 진짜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 또 피부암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노화를 촉진시키잖아요.
아휴, 그거는 안
음, 그쵸,
네.
된대.
그쵸.
네.
그런데 이 자외선이 꼭 나쁜 것만은 사실 아니에요.
네.
음.
이 햇볕의 자외선이 피부에 닿아서 합성이 되면 많은 비타민 D가 생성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하면 이 백혈병에 걸릴 확률이 최소 두 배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혈중의 비타민 D가 높을수록 암 발병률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사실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자외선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꼭 피해야만 할 것.
네.
네.
태양을. <laughs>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우리 유니캐스터 얘기 들어보니까 그리고 동시에 피해야 하지만 동시에 꼭 필요하다
네.
네.
이런 얘기를 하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자외선을 계속 쬐고 있을 수만은 없는 게 피부 빨리 늙으면 책임지실 건가요?
책임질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두 분의 피부를 왜 차이미 캐스터가 책임집니까?
아, <laughs> 내 피부.
쬐라면. <laughs>
아니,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네네.
그러니까 뭐든지 과하면 안 좋으니까
네.
음.
적당한 이 햇볕을 쬐는 게 좋겠죠.
음.
특히 이 육십 퍼센트의 유브이 자외선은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에 집중이 돼요. 그래서 이 멜라닌 색소가 없어서 자외선을 잘 흡수할 수 있는 백인들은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면 충분한 비타민 D가 이제 생성이 되는데요.
네. 네.
근데 우리처럼 유색 인종의 경우에는 이보다 세 배에서 많게는 여섯 배가량 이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한국인의 경우에는 이 유색인종 중에서도 멜라닌 색소가 적은 경우라서 한 세 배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그러니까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씩 매일마다 햇볕을 쬐어주면 좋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유승민 캐스터가 책임질 거냐고 하고 좀 말을 하고 있는데 정리하면 별로 간단합니다.
아.
이십 분 이상 햇볕을 쬐을 때는 피부가 손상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십오 분 정도는 딱 적절한 수준이라 볼 수 있고, 그렇죠.
네. 음. 저, 정말 필요하다는 거죠, 십오 분까지는.
십오 분 정도 해주는 게 정말 좋은 정도의 어떤 시간.
음.
너무 이상, 이십 분 이상 쐬면은 피부가 손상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어, 비타민 D가 이 좀 흡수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생성 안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를 많이 바르면.
네.
그런데 얼굴에 보통 바르고 딴 데 바르지만 우리 손목이라든지 이렇게 안 바르는 부분들 있잖아요. 피부들. 이곳을 통해서 충분히 비타민 D가 어, 합성되고 또 이렇게 흡수된다고 하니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그리고 아, 죄송해요. 제가 제 건지 알고.
음, 뭐.
그만 뺏어가.
뭘?
<laughs> 자꾸
뭘 했어?
아니, 승민이 스타일인데 윤희가
<laughs> 자꾸 뺏어가.
죄송합니다.
왜?
어, 네.
그래?
네, 그리고 사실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낮에 햇볕을 쐬기가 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쉽지 않죠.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음식으로도 비타민 D를 섭취할 수가 있는데요.
네.
뭐 연어나 참치같이 지방산이 풍부한 거, 그리고 뭐 달걀, 고기, 또 유제품에도 함유가 되어 있고, 요즘에는 특히 비타민 D가 강화된 뭐 음료수라던가 아니면 뭐 치즈, 시리얼 이런 것도 있고, 제일 간편한 거는 솔직히 비타민제 있잖아요.
음. 네네.
네.
음.
그런 걸 먹으면 좋다.
네.
그쵸?
네.
음.
어, 아무래도 뭐 도움이 되겠죠?
음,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천연 원료로 만든 게 아니라 합성 비타민으로 만든 경우에는 몸에 안 좋은 성분들이 오히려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부작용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충분한 뭐 햇볕, 적당한 햇볕을 쬐는 게 좋고요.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여러 가지 음식을 섭취해서 보완을 해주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오늘 이제 확실히 알게 된 게 이제 그 햇빛, 자외선. 우리 몸에 십, 하루에 십오 분 정도는 충분히 쬐줘야 하는 게 물론 필요하지만 이십 분 이상 넘어가면 이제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음. 네.
네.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거에는 그 존재하는 이유가 항상 있어요.
그렇죠.
햇볕도 햇빛도 마찬가지인데 하지만 과유불급, 장시간 노출되면 우리 피부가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쬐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채팅창에 올려주신 질문들 저희가 하나하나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보면은 우리 좌누님께서 김수현 캐스터 병아리 반인가요? <laughs> 라고
네. 아니,
되게
올려주셨는데요.
고맙습니다. 그래도 약간 귀여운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병아리반 나온 거죠.
진솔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그냥 노란색 옷을 입었다는 거.
네. <laughs> 저 삼십오 달입니다.
<laughs>
아, 나가시잖아요, 이러다.
<laughs> 아, 나가셨나요? 어이구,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네.
북치기 박치기님, 처음 오신 분 같아요.
어, 정말요?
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 이분 한번 유수민 캐스터가 읽어주세요.
네.
네, 뜨거운 물로 세수하고 난 다음에 찬물로 세수하면 모공이 열렸다가 다시 닫혀서 피부가 좋아진다는데 맞나요?
어, 이거는 자외선에 관련된 질문이 아니고 피부 관련된 질문인데 저희가 피부과 전문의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여-
아, 피부. <laughs> 아, 다 뭐든지 물어보라면서요.
말씀드리고 싶은데 뭔가.
어, 네.
근데 뜨거운 물은 약간 지금 잘못된 표현이고 미온수로 해야죠.
네.
미온수로 한 다음에
네.
적당하게.
그다음에 찬물로 하면 모공이 작아지면서 피부가 좋아진 건 맞다고 하잖아요. 많이들
음.
근, 네, 보통 그 연예인분들도 물을 차가운 물만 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미온수로 했다가 또 찬물로 했다가 그런 식으로 했을 때 피부가 더
뭐 나와 있는 얘기고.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모공에 있는 먼지가 좀 빠져나가고
맞아요.
맞아.
그렇게 되기 때문에
따뜻한 물로 닦아준 다음에 노폐물 빼준 다음에 마무리는 시원한 물로.
네. 시원한 물로.
음.
어, 유수미 캐스터님 오늘 화장법이 좀 바뀌신 듯?
네. 그러니까요. 오늘 약간 되게
되게 예리하시네요.
네.
화난, <laughs> 약간 화가 난 듯한 눈이에요.
<laughs> 아니, 오늘 메이크업 해준 분이 바뀌었어요. 오늘만.
선생님이
네, 오늘만.
아,
어, 예쁘네요.
오, 오늘 이렇게 꼬리가 더 이렇게, 이렇게 뒤쪽으로 빠지신 것 같아요. 평소보다,
그러니까 약간
네.
그죠?
화난 느낌이죠.
<laughs> 네.
예뻐요, 예뻐요. <laughs> 자, 이거 꼭 집중을 해주세요.
네.
좌노님께서
네. 동안 윤유라. 윤유라 캐스터를 동안이라고 하세요.
어!
이제 우리가 얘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이진호님께서 주제에 따른 궁금사항으로 여러 가지를 좀 올려주셨네요.
네.
읽어주세요.
삼 세 미만인 아기들은 자외선에 노출 시 건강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자외선 노출 시 적정 시간, 부득이하게 자외선 노출된다면 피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고 생활 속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합니다. 일단 시간은 저희가 말씀드렸죠. 십오 분 정도.
네.
그리고 삼 세 미만 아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뭐 당장 뭐 저희가 전문의가 아니니까 좀 어렵지만 아이들은 그 아이들이 바르는 자외선 차단제가 있다는 거.
네. 따로.
네.
네.
음.
그리고 어떤 걸 노출된다면 자외선에 노출됐을 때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일단은 좀 그늘진 곳을 좀 많이 다녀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laughs> 그늘 찾아다니고.
네, 저도 왜냐면 서 있을 때 이렇게 햇빛에 그냥 노출되는 것보다는 약간 그 좀 가려주는 거 있잖아요.
맞아.
이렇게 가로등이라든지 그 옆에 서가지고 이렇게 <laughs> 얼굴, 왜냐면 저는 자외선을 무서워하지 않는데 홍조가 심해서 얼굴
음.
아, 네.
굉장히 빨개져요.
그리고, 응.
그리고 보통 나가실 때 요즘에는 선글라스
네.
네.
착용하시는 거
그 연예인병 걸렸다더니 <laughs> 선글라스.
<laughs> 근데 정말 이 안구도
그러니까. 큰 걸로. 네,
네, 맞아요.
자외선 때문에 영향을
그럼요.
네.
맞아요.
받잖아요.
그리고 이 큰 거 쓰면
뭐 양산 이런 거.
네.
음.
그쵸.
피부도, 피부도 한 반 정도 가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네, 사실 진짜로 이 눈이 자외선이 굉장히 약하다고 하는데 많이들 묻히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이 작으니까. <laughs> 네. 맞아요.
네.
선글라스랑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하실 때 이제 필수품인 것 같고요.
음.
네.
저희 질문사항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려주시고요. 자, 자외선 이야기를 좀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요, 자외선 차단제 많은 분들이 새로 구입하시잖아요.
네.
저는 뭐 홈쇼핑 같은 것도 보기도 하고 화장품 매장 직접 가기도 하는데 진짜 종류가
네.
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정말 많죠. 아마 어, 저희 뭐지?
음.
자외선 차단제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음. 어.
와.
자, 일단 좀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게 로션이라든지 크림 타입이죠.
네.
어.
자, 에센스, 로션, 크림 타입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음, 맞아요. 저도 이런 거 사용해요.
네, 그쵸. 자, 두 번째는 무스 타입입니다. 무스 타입. 무스 아시죠?
오!
바르면 약간 이렇게,
음.
머리에 바르는 무스.
네, 그렇죠. 약간 녹듯이 없어지잖아요.
네.
역시 수분처럼 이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
아.
바른 즉시 이 피부 온도를 낮춰준다고 해요.
쿨링 효과.
햇볕이, 그렇죠.
어.
아, 쿨.
아.
햇볕에 많이 쬐을 때 얼굴 화끈화끈거리고 저처럼 또 홍조 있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요?
자, 세 번째는 이거 남성분들이 정말 많이 <laughs> 쓰시는 거예요. 스프레이 타입.
네.
귀찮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 이거 저희 신랑 나갈 때마다 이렇게 뿌려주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정말 귀찮. 이거는 쓱 뿌리고 나가면 되니까 많은 분들이, 그리고 팔 같은 데 운동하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뿌려주고
네. 네.
네.
편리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네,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네, 근데 저 스프레이 타입 같은 경우는요, 지속력이 되게 좋지 않아서 자주 뿌려야 된대요.
네.
그래서
어,
음.
일 분 이상을 뿌려도 흡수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여러 번 뿌리거나 아니면 로션, 크림 타입 같은 거 바른 뒤에 이제 보조적으로 사용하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렇구나.
어, 보조적으로.
네.
그리고 이걸 직접 얼굴에 이렇게 뿌리면 안 된다고 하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어요.
스프레이 타입을요?
네, 얼굴에 직접 이렇게.
왜요? 왜요?
그 왜 제 얼굴에 이렇게 뿌리는지 저한테.
왜냐면
<laughs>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 예.
한번 뿌려봅시다, 그러면은.
이게 보통, 예.
한번 이게 어떻게 뿌리면 안 되는 방법인지 일단 <laughs>
네. 어, 네. 보여주세요.
아니, 저는 기본적으로, 아니, 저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안 좋은 예부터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런 거, 아, 그럴까요?
아니, 윤희 씨한테 해달라 그래요.
자, 일단 비교 체험을 해드릴게요.
네.
일단 안 좋은 예와 좋은 예.
네.
네.
자, 안 좋은 예입니다.
아, 얼굴에요?
자, 눈 뜨세요.
아까 안 된다고.
<laughs>
눈을 감아야지. <laughs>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어?
네, 이렇게.
아, 저, 저 보세요. 왜 이렇게 하면 안
근데,
네, 지금 말을, 지금 뭐가 안 좋냐면요.
된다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이, 어.
<laughs> 안 된다고요?
어떡해.
어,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안 뭉치고 좋은데요?
어.
이거 어디 거예요? 좋네요.
그러니까.
네.
근데 이 스프레이형 자외선 차단제는 자외선 차단 성분들을 액화한 제품인데
응. 네.
네.
이게 피부에는 괜찮지만 아까 뿌린 대로 이 눈과 코 같은 데 직접적으로 이렇게 뿌리면 이게 성장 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지금 성장장애 일으키는 거 저한테 쏘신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안 좋은 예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아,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네.
내분비계를 교란시켜서 정자의 운동 능력과 성호르몬 기능을 저하시킬
네. 네.
어, 어머,
수 있습니다.
저, 총, 여러분들 저 총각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죄송해요. 어떡해요. 어머, 어머.
아까 엄청 뿌려주셨잖아요.
<laughs> 맹패!
네. 아, 그렇구나.
아, 이제, 이제 남은 시간은 이제 정확히 뿌릴 수 있으니까요.
<laughs> 네.
중요한 걸 알, 아셨으니까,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요.
음.
네. 아니, 그래서 이천십사 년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이 스프레이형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에 뿌리지 말 것, 음, 그리고 또 영유아 어린이의 사용에 주의할 것을 권고를 했고요.
어, 음,
그리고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도 이제 지난해에 스프레이형 자외선 차단제에 얼굴에 사용할 경우 직접 뿌리지 말고 이제 손에 묻혀서 이제 얼굴에 발라라, 이렇게 문구를 기재하도록 했다고 해요.
네. 어,
어우, 무섭네요.
그렇군요.
저도 사실 그 기사를 한번 봤는데요. 이 자외선 차단제 성분이 남자 불임에 영향을 끼쳤다.
네. 제 얼굴에 왜 이렇게 다 뿌려놓고 지금 뒤늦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런 기사를 봤어요.
네?
그래서 생식세포 그리고 생식 호르몬에 악영향을 미쳤다라는 걸 봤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모든 성분은 아니고요.
네. 네.
문제가 되는 성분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잘 들어보세요.
네.
어, 포 엠비씨, 쓰리 비씨, 비피 쓰리, 오디, 피에이비에이, 그리고 에이치엠에스 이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악영향을 끼치니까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미국, 유럽의 한 서른일곱 개 자외선 차단제를 연구를 해봤더니 그중에서 무려 열일곱 개의 자외선 차단제가 남성의 정자와 그리고 여성의 호르몬에 직접적으로 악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지금 저기 열심히 보고 있죠.
아, 어, 없어요.
<laughs>
여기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 다행이다.
진짜 없어요?
네, 됐어요.
어디 보자, 보자.
성공이야.
아유, 네, 없어요, 없어요.
진짜 다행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아, 참.
맞아요. 진짜 이런 성분을 꼼꼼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오늘 종류만 좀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무서운 얘기를 저한테 막 뿌리신 다음에 하시니까 <laughs> 약간 긴장되는데 나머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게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쿠션 타입이에요. 쿠션 타입.
아우, 이거 필수품이죠.
음, 그쵸,
네.
아,
그쵸.
있죠, 있죠.
여성분들은 뭐 하나씩은 이렇게
네. 이게 또
네.
가방 속에.
메이크업이 같이 되는 효과가 있다고 네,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데 티슈 타입입니다.
아, 저는 사실 이거
음.
네.
처음 봤어요.
네.
저도 준비하면서 처음 봤는데 이렇게 뽑아서 닦듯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땀 같은 거 흘렸을 때 사실 땀을 닦다 보면은 자외선 차단제가 오히려 지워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이거는 닦으면서 자외선 차단제 다시 한번 더 발라주는
아, 맞아요. 헉, 일석이조.
좋다.
그렇죠. 좀 효과적인 실용적인 그런 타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자, 자외선 차단제는요, 외출하기 직전에 바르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
네.
운동하기 직전에. 근데 그게 아니라 최소한 삼십 분 전에
네.
아.
발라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그 양, 양도 중요한데요.
네.
오백 원 동전 있잖아요.
음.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짜서 발라야 된대요.
어, 그럼 꽤 많은 거 아니에요?
정말 많이 발라야 되는 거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네.
그리고 한 번 이렇게 삼십 분 전에 발라, 발랐다고 외출해서 이제 끝이 아니라 두세 시간에 한 번씩 꼭 더 발라줘야 되는 거.
아.
음.
요거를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봄철은 사실 일조 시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참 길기도 하니까 잘 발라주셔서 피부 보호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윤유라 캐스터가 우리 캐수다 진행할 마지막 날이잖아요. 네, 정말 사실 캐수다의 시작이 윤유라 캐스터와 저와의 어떤 수다 떠는 모습을 보고 <laughs> 얘네 이거 재밌겠다 해서 만들어진 건데 그만 이제 보내야 한다니까 너무나 아쉽고 좀 착잡하기도 하고 씁쓸하네요.
네. 네. 음. 아.
바, 박수 한번 우리 또 그동안 고생한 윤유라 캐스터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그럼요.
네, 여러분들 박수 좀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윤유라 캐스터 마지막이에요.
네.
네.
너무 일찍 끝났네요, 오늘.
아,
음.
그러게요.
우리 두 분 좀 한마디.
네, 정말 윤, 캐수다 하면은 정말 딱 윤유라, 딱 이 캐스터밖에 생각이 안 날
아유.
네.
정도로 캐수다를 정말 다 이끌어 오셨는데, 네, 정말로 나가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안방마님이죠.
특히 저 차윤이 <laughs> 저거랑 우리가 어떻게, <laughs> 네, 어떻게 이제 우리가 캐수다를 해 나갈까 참 걱정도 되고,
네. <laughs> 저거랑 저거 나왔네요. <laughs> 네. 네.
아유.
네, 좀
잘할 거예요. 막
네.
많이 슬프네요.
포텐 터지는 거 아니에요? 저 나가고?
아니,
저는 되게 상처될까 봐 걱정돼요.
<laughs>
어, 한마디 하시죠. 아, 우- 눈물 나서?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아, 제 말이 기분 나빴나 봐요.
<laughs> 아, 기억나?
<laughs> 아, 제 말이 기분 나빴구나.
<laughs> 어, 빨개졌어요.
아, 미안. <laughs>
우리 차윤 캐스터가 좀 약간 흥분하면 이렇게 빨개지는데 목이 빨개지기 시작하고 있어, 조금씩.
아, 그래요?
빨리 빨리.
표정 관리가 안 되고 있어요.
네.
자, 우리 또 있으니까 빨리 하시죠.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이고, 어떡하지?
기분 나빠서 그런 건 아니죠?
아, 아니.
나쁜 것
친해요, 둘이.
<laughs> 약간 뭐 나, 친해요?
같은데요.
두 분 확실히 친한 거죠?
네.
제가요? 저랑요?
<laughs> 아니.
왜 그래?
다시 따야겠다.
아,
이거 너무.
다시,
아, 그래요?
어,
저
다시 닦아?
앞에.
잠깐만, 잠깐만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음.
잠깐만 괜찮을까요?
저희 우리 어, 이영호님 막 옥, 적어 나와. <laughs> 저기 저희 친해요. 이거 계속 방송되는 건가요? 아, 우리 윤유라 캐스터가 사실 말 굉장히 잘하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약간 어떤 슬픔에 빠져가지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네.
어, 어, 미, 어, 미안해, 미안해.
음. 왜? <laughs> 뭐라고? 뭐 별것도 아닌데 뭐야. 아, 우리 여성분들이 참 마음이 이렇게.
제가 잠깐 나가서.
아니야.
죄송해요.
마이크 왜 빼냐는데?
아, 그래. 아, 마이크, 아, 저거 무선이잖아. 음.
뭐야?
<laughs> 네, 그렇고 그러면은 이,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이거를 정리를 좀.
아, 들어올 수가 없어. 수현 씨 막 지금 막 우는데? 저 화장 다시 하고 와야 되거든요. 미안한데 지금 유라 씨가 나가고 너한테 지금 둘이 엄청 싸우는데.
네. 음. 아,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윤유라 캐스터 때문에 좀 많이 슬픈 눈물을 흘린다니까 가서 상황 좀 보시고.
나? 어?
네.
아, 씨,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짜증나.
받기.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유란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네, 저희가 윤유라 캐스터 마지막이라서 좀 서프라이즈 좀 했어요. 근데 우리 팬들께서 뭐 어설프지만 이 친구들 원래 싸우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선배.
저거 그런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다 했어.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아, 와, 속았다.
아, 아무튼 너무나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고 정말 윤유라 캐스터 덕분에 우리 캐스터들의 수다가 굉장히 재밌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네. 아우.
네.
제 인생의 첫 몰래카메라예요.
네, 아, 진짜요?
아. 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어설프게 해가지고 어떻게.
아, 그래도 속으셨으니까 속으신
아, 진짜
그래,
거예요.
좋았어요.
성공한 거예요.
진짜 그런 거예요.
긴가민가 했는데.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카메라 딱 꺼지면 야, 니네 진짜 이거밖에 못하니?
<laughs> 이게 연기였어. 이게
이게
알고 봤더니.
몰래카메라였어.
윤유라 캐스터 연기도 잘하고 막.
네, 그러면은 제가 뭐 한 말씀 하라고.
아, 네. 네, 한마디만. 네.
<laughs>
윤유라 캐스터 우리 친구들과 우리 동, 후배들과 또 우리 팀원들한테 해줄 말씀이 한마디 해주세요.
어우, 저는요, 사실 이 캐수다를 하면서 이 년 정도 이제 했는데 진짜 많이 복받은 방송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느 아나운서나 기상캐스터가 나의 것 그대로 자신의 모습을 표출하고 마음껏 끼부리고 까불 수 있는 방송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
네.
근데 이 캐스터들의 수다 안에서 마음껏 즐기고 행복하게 놀다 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부족한 선배를 이렇게 잘 따라주신 여러분들, 또 여기 계신 모든 제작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뉴페이스가 오잖아요.
네.
우리 이혜민 캐스터가 새로 이제 합류를 하게 되는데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우리는 가끔 소중한 것과 떨어져 있어야 그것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기억이 밑거름이 돼서 우리의 인생을 더 깊고 또 단단하게 만들어주겠죠? 저도 이 소중한 기억을 안고 돌아섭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요, 다음 주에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수다 갖고 돌아온다고 하거든요. 다음 주에도 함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유쾌한 날씨생활 토크쇼 캐스터! 양 선생님! 어? 저희 시대는 그 힙합.
힙합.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시는 거예요?
Stabbing needles, 바늘로 이렇게 stabbing, 아, 찌르다.
세븐
세비.
야하, it feels like stabbing needles.
약간 up된.
It 이렇게 해야 돼요? Like <laughs> 왜 안 따라해?
아니, 음악으로 영어 학원 다니면 될 것.
맛있나 그거? 맛있다. 어, 나 반찬 이거 하나 먹을게.
한번 먹어봐라.
음, 얘는 몇 학년인데?
이 학년이다.
야, 니 얼마 안 됐네.
이 몇 학년인데?
나 삼 학년이다.
아이고, 선배님.
<laughs> 이러면서 어.
어, 나 잘한다.
난 삼천 원만 딱 꺼줘요. 내, 내 시계 줄게. 내가 이거, 이거 비싼 거야. 이거 봐봐. 소리 누나. 삼천 원 딱, 네, 소주 한 잔만 딱 먹고 집에 갈게요.